안녕하세요. 의정부 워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일요일입니다. 이제 고압 살균 작업 끝나고 고압 세척기로 또 깔끔하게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요. 이제 어, 두 손으로 안 보이는 구석구석까지 더욱 깔끔하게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난 뒤에도 청소는 계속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를 빠지지 않고 고압 스팀과 고압 세척기로 깨끗하게 청소한 이곳은 의정부시 금오동에 위치한 화이트 삼육오 셀프빨래방 의정부 금오점입니다. 홈플러스 의정부점 그리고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금오점 바로 옆에 위치해서 찾기도 편하시고 넓은 주차공간이 함께합니다. 무엇보다도 매일매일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되고 관리되는 깔끔함과 청결함, 그리고 저희 화이트 삼육오에 오시면 만날 수 있는 친환경 세제 페어로렌스가 있습니다. 어, 환경부 인증, 로하스 인증받은 품질 일 등급 친환경 세제인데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일, 이 인증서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또 어, 다른 빨래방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세제를 사용한다고 해도 어, 아토피 코스 같은 일부 코스에만 적용되는 비해서 저희는 눈 앞에 보이시는 모든 세탁 코스에 어, 친환경 세제가 자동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도 깔끔한 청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